첫 임무를 하달한다. 우리의 지도자 조조 총통의 부하에 계시던 천자가 교활한 유비의 포섭에 넘어가려 한다는 조짐이 우리의 정치안전부에 포착됐다. 귀관도 잘 알다시피 유비는 민심을 혼란시키고 국론을 분열시키는 반란군의 원흉이다. 전 국민을 대표해서 정치안전부에서는 다음과 같은 임무를 귀관에게 하달한다. 즉시 천자의 보호소로 출동, 이러한 불씨를 막아라. 물론 귀관 같은 무경험자에게 임무를 혼자 맡길 수는 없으니 제3적색대의 소속의 하후돈 장군도 귀관과 같이 출동, 귀관의 임무 수행 능력을 평가할 것이다. 이상. 천자께서 보호소를 떠나셨다. 유비의 손아귀에 넘어가면 안 된다.
적 침투.
통합사령부로부터 제군을 작전에 투입시키라는 명을 받았다. 제군도 인지하듯이 총독께서는 삼국통일의 대과업을 이루기 위해 오늘과 같은 날을 기다리셨다. 현 작전 상황은 다음과 같다. 국방성 작전지휘부의 상황보에 의하면 원소의 50만 정규군의 기습 공격에 의해 공손찬 장군의 전사와 함께 전진방어전이 무너졌다고 한다. 총독께서는 자위권을 행사하여 원소의 거점인 서주로의 진격을 명령하셨으나 조조 첩보부에 이 작전이 노출된 것 같다. 우리 정보부가 입수한 자료에 의하면 서주로 통하는 주요 작전로에는 조조의 야전부대인 허저군단이 매복해 있다고 한다.
그러나 우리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다. 제군에게 다음과 같은 임무를 맡긴다. 첫째, 장비의 제75 돌격대와 합동작전하에 남측에 구축된 적의 포탑 진지를 격파, 아군의 진경로를 확보하라. 위의 작전을 완수한 후 제군은 총독을 서주까지 안전하게 모시는 호위 임무로 즉시 전환, 시행하도록 제61 공수여단이 제군을 지원할 것이다. 참고로 말하건대 통합사령부에서의 제군에 대한 평가는 대단히 높다. 제군의 실력을 믿고 처음부터 중대한 임무를 맡기는 것이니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했음을 증명하도록 제군의 첫 번째 임무에 행운을 빈다. 이상. 남쪽의 적군 포탑 두 개를 파괴하여 유비의 진경로를 확보하라.
충성!
Yes, sir.
예. 충성! 네. 충성! 네. 충성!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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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s, sir.
충성! 예. 예. 네. 충성! 예. 네. 예. 네.
Yes, sir.
예. 예. 네. 예.
Yes, sir. 왜?
왜?
좋아, 적군의 포탑 진지가 파괴됐다. 유비 총독을 관우 장군의 호위와 함께 보내겠다.
그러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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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